찍으면 돼. 현재 한두레에 보관된 이십 일 생긴 완숙왕, 어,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. 간이 검사를. 아닌데, 발효 냄새인데, 이게?
그러니까 발효 냄새인데 나는 좀 이제
아니, 네, 네, 아, 됐다, 이리 와봐. 이게, 이게 무슨 냄새가 나는 거 봐봐.
예.
응? 아무 냄새도 안 나?
그리고 막걸리,
그래, 뭐, 그런, 그런 냄새, 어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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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걸리 냄새 이런 거 나는 발효, 발효된 냄새가 나는.
응, 자, 여러분들 먹어보면은 발효가 된다, 이제 알 수가 있거든? 이게 향긋한 냄새가 난, 난단 말이야. 근데 요거야.
응, 어, 이게 왜 안 되지? 그거 눌러놓는 거 아니야? 네모난 거? 아니, 이게 왜 네모난